부상설에 휩싸인 그, 결국 일 군에서 사라지다. 플로리얼의 아픈 손가락과 한화의 어려운 선택, 예상치 못한 이별의 순간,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의 오후가 깊어가던 십삼 일, 한화 이글스 팬들에게는 예상했지만 받아들이기 어려운 소식이 전해졌다. 팀의 핵심 외국인 타자 에스테반 플로리얼이 일 군 엔트리에서 제외된 것이다. 그 자리를 퓨처스리그에서 맹활약을 펼치던 유로결이 메우게 되었다. 김경문 감독의 표정에는 아쉬움이 역력했다. 오늘 배팅 연습을 조금 시켜봤어요. 그의 목소리에는 고민의 흔적이 묻어났다. 느린 변화구나 부드럽게 던져주는 공에는 그래도 배트가 나가더군요. 하지만 실전은 다르죠. 소문이 된 부상, 그리고 상대의 전략, 야구계는 생각보다 좁다. 플로리얼의 부상 소식은 이미 리그 전체에 퍼진 상태였다. 아프다는 소문이 다 났는데 어떤 투수가 약한 공을 던지겠습니까? 김 감독의 우려는 현실적이었다. 오히려 더 구석으로, 더 강하게 공을 몰아붙일 텐데 그런 상황에서 무리하다가는 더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이는 프로야구의 냉혹한 현실이다. 부상당한 선수의 약점을 파고드는 것은 승부의 세계에서 당연한 전략이자 생존법이다. 플로리얼 본인도 팀도 이를 모르지 않았다. 지난 팔 일, 그 운명의 순간들, 사건의 발단은 지난 팔 일 광주 기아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연장 십 회 초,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한 그 순간, 정해영의 투구가 플로리얼의 오른손 등을 정확히 강타했다. 둔탁한 소리와 함께 플로리얼의 얼굴이 일그러졌지만 그는 끝까지 경기를 마쳤다. 이것이 그의 프로정신이었고 동시에 부상을 키운 원인이기도 했다. 이후 정밀 검진 결과는 예상보다 심각했다. 단순한 타박상이 아닌 뼈 조각이 떨어져 나간 것이었다. 의료진의 권고는 명확했다. 충분한 휴식과 치료가 필요하다는 것이었다. 선수의 의지 vs 현실의 벽. 하지만 플로리얼의 의지는 꺾이지 않았다. 부상에도 불구하고 그는 계속해서 팀에 기여하고 싶어했다. 지난 두산과의 삼 연전 내내 그는 벤치에서 대주자 출전 기회를 기다렸다. 이는 단순한 성실함을 넘어선 팀에 대한 책임감의 발로였다. 특히 십이 일 두산전에서는 실제로 대주자로 출전하는 기회를 얻었다. 칠 회 말 일 사 삼 루. 최재훈이 몸에 맞는 볼로 출루한 후 플로리얼이 대주자로 투입되었다. 이 사 일, 삼 루에서 이원석의 역전 적시타가 터졌을 때 플로리얼은 삼 루까지 진루했다. 하지만 운명의 장난처럼 이후 상황에서 플로리얼은 견제에 걸려 아웃되고 말았다. 리드를 너무 크게 가져간 그를 박치국이 정확히 포착한 것이다.
김재걸 삼 루 코치가 아쉬움에 헬멧을 땅에 내던질 정도로 아까운 순간이었다. 감독의 인간적인 배려, 김경문 감독의 고민은 깊었다. 플로리얼은 단순히 하나의 전력이 아니라 팀의 소중한 구성원이었다. 그동안 팀을 위해 해준 것들이 너무 많아요. 고마움도 크고 워낙 성실한 선수라 삼 일간 더 기다려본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현실을 인정해야 했다. 타석에 설 수 없다면 엔트리에서 빠지는 것이 순리죠. 감독의 말에는 착잡함이 섞여 있었다. 지금은 완전히 떠나보내는 것이 아닙니다. 완전히 회복한 후에 다시 기회가 올 것이라고 믿어요. 새로운 희망, 유로결의 등장, 플로리얼의 빈자리를 메우기 위해 퓨처스리그에서 콜업된 유로결은 이미 충분한 실력을 입증했다. 올 시즌 퓨처스리그 서른다섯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이팔구, 장타율 영 점 오일일, 출루율 영 점 사공공이라는 인상적인 수치를 기록했다. 특히 팔 홈런 이십팔 타점이라는 장타력은 현재 한화 타선이 절실히 필요로 하는 부분이었다. 이번이 그의 두 번째 일 군 콜업이다. 첫 번째 경험을 통해 일 군 적응 과정을 거친 만큼 이번에는 더욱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된다. 일 위를 향한 여정의 중요한 기록. 한화는 현재 사십 승 이십칠 패로 승률 영 점 오구칠을 기록하며 일 위 엘지와 영 점 오 경기 차를 유지하고 있다. 두산을 상대로 한 스윕승의 여세를 몰아 엘지와의 직접 대결에서 좋은 결과를 얻는다면 정상 탈환도 불가능하지 않은 상황이다. 이런 중요한 시점에서 플로리얼의 공백은 분명 아쉽다. 하지만 그동안 보여준 팀의 전력과 새로운 전력의 합류는 충분히 이를 극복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이다. 회복을 기다리는 시간, 플로리얼의 복귀 시점은 아직 불분명하다. 김경문 감독은 진단보다 더 빨리 나을 수도 있지만 정확한 것은 본인이 직접 느껴봐야 할 것 같다며 신중한 입장을 보였다. 시합에 뛸 수 있을 정도로 회복된 후 퓨처스리그를 거쳐 다시 올라올 것이라는 그의 말에서 완전한 회복을 기다리겠다는 의지가 엿보인다. 이는 단기적인 성과보다 선수의 건강과 장기적인 관점을 우선시하는 현명한 판단으로 평가된다. 무리한 복고로 더 큰 부상을 당하는 것보다는 충분한 회복 시간을 갖는 것이 선수와 팀 모두에게 도움이 될 것이다. 변화하는 엔트리 상황들. 한화의 엔트리 변경과 함께 다른 팀들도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엘지는 사이드암 정우영을 올 시즌 처음으로 일 군에 등록했다.
이천십구 년 프로 입문 후 이천이십일 년 칠십 경기 칠 승 삼 패 이 세이브 평균 자책점 이 점 이이, 이천이십이 년 삼십오 홀드로 홀드 부문 일 위를 차지했던 그는 최근 이 년간 부진에 빠져 있었다. 하지만 올해 퓨처스리그에서 일곱 경기 삼 홀드 평균 자책점 이 점 팔사를 기록하며 예전 모습을 되찾아가고 있다. 오월 삼십일부터 실전 등판을 통해 구위를 점검해온 그의 복권은 엘지 불펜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된다. 두산도 변화를 시도했다. 조성환 감독 대행 체제 출범과 함께 엔트리에서 제외되었던 베테랑 내야수 강승호와 외야수 조수행을 다시 일 군으로 불러올렸다. 그동안 신예 위주의 기용을 해왔던 조 대행이 베테랑들에게도 기회를 주겠다는 메시지를 던진 것이다. 프로야구의 잔혹한 현실과 따뜻한 인간미, 플로리얼의 이번 사례는 프로스포츠의 양면성을 잘 보여준다. 한편으로는 부상당한 선수의 약점을 노리는 냉혹한 승부의 세계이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동료와 팀을 위해 아픔을 참아가며 뛰려는 선수의 의지와 그런 선수를 배려하는 지도자의 인간적인 모습도 존재한다. 김경문 감독이 삼 일간 기다린 것 이라고 표현한 것은 단순한 시간이 아니라 선수에 대한 믿음과 배려의 시간이었다. 이런 모습들이 팀 스포츠의 진정한 가치를 보여주는 대목이다. 새로운 도전을 앞둔 유로결. 이제 모든 시선은 유로결에게 쏠린다. 퓨처스리그에서 보여준 폭발적인 장타력이 일 군 무대에서도 통할지, 플로리얼의 빈자리를 충분히 메울 수 있을지가 관건이다. 특히 한화의 상위권 경쟁에서 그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할지 주목된다. 첫 번째 일 군 콜업 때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번에는 더욱 여유 있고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된다. 그의 성공 여부는 한화의 우승 경쟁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것이다. 마무리. 새로운 시작을 위한 이별. 결국 플로리얼의 일 군 엔트리 제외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 과정이다. 충분한 휴식과 치료를 통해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올 그의 복귀를 기다리는 동안 팀은 새로운 전력과 함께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갈 것이다. 야구는 개인의 스포츠가 아니다. 한 선수의 공백이 다른 선수에게는 기회가 되고 그 기회를 통해 팀은 더욱 강해진다. 플로리얼의 일시적 이탈이 한화에게는 오히려 더 다양한 전략과 깊이 있는 스쿼드를 만들어가는 계기가 될 수도 있다. 팬들의 마음도 복잡하다. 좋아하는 선수의 부상과 이탈은 안타깝지만 새로운 선수의 활약을 기대하는 마음도 크다. 이것이 바로 프로스포츠가 주는 묘미이자 우리가 야구를 사랑하는 이유 중 하나일 것이다. 앞으로 펼쳐질 한화의 여정에서 유로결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플로리얼이 언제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올지 귀추가 주목된다. 변화는 때로 위기이지만 동시에 새로운 기회의 시작이기도 하다.